낡은 운동화. 신발장에는 구두 대신 운동화가 가득하다. 외출용, 산책용, 마트용. 유행을 타거나 비싼 것은 없지만 검정이나 회색처럼 튀지 않는 색깔의 운동화들이 내 삶의 속도를 묵묵히 받쳐주고 있다. 장시간 신어도 불편하지 않는 운동화가 구두보다 좋다. 그런데 한 구석 유난히 낡은 회색 운동화 한 켤레가 있다. 사실 이 운동화는 5년 전 남편이 사다 준 것이다. 처음 선물을 받았을 때는 선뜻 고맙다는 말이 나오지 않았다. 남자 아이들이 신는 신발을 사왔느냐며 괜히 핀잔을 주기도 했다. 내 취향보다는 남편의 선택이 앞선 물건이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처음에는 쿠션감이 없다고 불평했던 이 신발이 먼 길을 가거나 오랜 시간 산책할 때 너무 편안한 것이었다. 마치 내 발에 맞춘 것 같은 맞춤 운동화처럼 말이다. 그래서 나는 어디를 가든 그 낡은 운동화를 집어든다. 신발 안쪽은 천이 닳아 떨어져서 신발을 벗어야 하는 자리에는 신고 나갈 수 없을 만큼 초라해졌다. 남편은 이제 그만 버리라고 성하지만 나는 여전히 이 낡은 신발을 버리지 못하고 있다. 이 운동화 이후에도 여러 운동화를 사보았지만 이만큼 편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17년 전 미국으로 떠날 때만 해도 내 짐 속에는 구두들이 들어있었다. 한국에서의 나는 남들에게 보여지는 모습, 격식과 체면을 중요하게 여기던 구두 같은 삶을 살았다. 하지만 낯선 땅에서의 삶은 내게 구두를 허락하지 않았다. 광야 같은 시간을 통과하며 나는 화려한 구두를 벗고 투박한 운동화로 갈아 신어야 했다. 청바지에 운동화. 그 간편한 차림이 처음엔 어색했지만 곧 깨달았다. 구두가 나를 돋보이게 한다면 운동화는 나를 걷게 한다는 것을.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랬다. 형식적인 종교인의 옷을 벗고 가장 낮은 곳에서 주님과 함께 걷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 비단 나뿐만이 아니다. 딸아이는 10년이 된 잠옷이 있다. 해져서 조금만 잘못 건드리면 금방 찢어질 것 같은 그 옷을 아직도 입고 있다. 새 잠옷을 몇 벌이나 사주어도 딸은 여전히 그 낡은 옷을 입는다. 딸에게 그 옷은 단순한 천 조각이 아니라 자신의 가장 편안한 시절을 품고 있는 추억의 옷인 것이다. 언젠가 오랫동안 탄 승용차를 중고차 시장에 넘기며 눈물을 흘렸다는 한 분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다. 무생물인 자동차 한 대를 보내는데 왜 그토록 눈물이 났을까? 그것은 그 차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그의 삶을 함께 버텨준 동반자였기 때문일 것이다. 그 좁은 차 안에서 하나님께 울며 기도했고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었으며 인생의 험한 고갯길을 함께 넘었던 기억이 그 낡은 차에 고스란히 녹아 있었던 것이다.
새 것이 아무리 좋아도 우리가 낡은 것을 버리지 못하는 이유는 그 속에 깃든 편안함, 애착, 그리고 기억 때문이다. 낡은 것이 무조건 좋다는 뜻은 아니다. 다만 오랫동안 함께하며 서로에게 길들여진 익숙함이 주는 위로가 있다. 내 낡은 운동화 역시 그렇다. 단지 낡았다는 것 말고는 그 신발은 여전히 자신의 역할을 묵묵히 다하고 있다. 문득 낡은 운동화 한 켤레를 보며 생각했다. 누군가 다 낡아진 나를 이토록 애지중지해준다면 완전히 기능을 다하여 정말 버려져야 할 때까지 제 몫을 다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다. 사람의 인생도 마찬가지다. 세월의 흐름 속에 노쇠해지고 기운이 없어져 때로는 스스로의 존재 이유를 묻게 되는 순간이 온다. 하지만 죽음이 올 때까지 우리는 자신의 인생을 살아야 하고 주어진 사명을 다해야 한다. 그 사명이 비록 인류를 구원하는 거대한 무엇이 아니어도 좋다. 작은 일에 감사하며 주위 사람을 축복하고 격려하며 따뜻한 사랑을 나누는 것. 그것이야말로 생의 끝자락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고귀한 사명이 아닐까? 낡아져서 더 이상 쓰지 못해 버려질 때까지 운동화가 제 역할을 다하는 것처럼 말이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직 쓸모가 있다고 하신다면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기능을 다해야 한다. 그렇기에 모든 생명은 소중하다. 나이가 많든 한창 젊은이든 상관없이 말이다. 낡았다는 것은 버려져야 할 이유가 아니라 그만큼 충실히 쓰임 받았다는 훈장이다. 나 역시 하나님에게 그런 존재이고 싶다. 주인이 내게 이 육체를 떠나라고 말씀하실 때까지 끝까지 나의 사명을 다하고 싶다. 낡은 운동화가 내게 가장 편안한 길동무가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 때 결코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되고 싶다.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익숙하고 가장 편안하고 하나님의 발에 딱 맞는 그런 사람으로 남고 싶다. 내 삶의 마지막 밑창이 지면에 닿아 완전히 소멸하는 순간까지 나는 주님과 보조를 맞추며 이 길을 걷겠다. 화려한 구두보다 낡아도 편안한 운동화로 주님 곁에 남는 것. 그것이 내가 꿈꾸는 가장 아름다운 사명의 완주다.